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상 작가의 소설 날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삼십육 년에 발표된 단편 소설로 한국 문학사에서 모더니즘을 대표하는 작품으로 손꼽힙니다. 주인공은 이름도 명확한 정체성도 없는 나입니다. 그는 아내와 함께 다다미방에 살고 있지만 극도로 수동적이고 소외된 존재로 그려집니다. 외출도 자유롭지 않고 자신의 생각조차 명확히 정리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죠. 하지만 어느 날 그는 아내 몰래 밖으로 외출합니다. 서울 거리를 거닐며 자신의 존재를 되묻고 세상을 관찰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경험은 처음으로 나에게 자기인식을 불러일으키고 마지막엔 이렇게 말하게 되죠. 날개야 다시 돋아라. 날자, 날자, 날자. 한 번만 더 날아보자꾸나. 이 말은 단순한 외침이 아닙니다. 현실을 벗어나고 싶은 갈망, 자유를 향한 몸부림, 그리고 자아를 회복하고 싶은 간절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작품은 현대인의 고립, 무기력, 그리고 자아의 혼란에 모호하고 상징적인 언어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읽을 때마다 새로운 해석이 가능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날개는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라는 존재가 존엄과 자유를 되찾기 위해 간절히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상의 날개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 날고 싶은가?